이 탄 시작합니다.
이, 음, 어, 뭐지?
문 열어라.
어라? 음, 뭐야, 이상한 사람이 이러네.
문 열어라. 문 열어라.
누구세요?
나는 네 아빠 친구인데 문 열어주겠니? 네 아빠가 날 여기로 데려와서 널 데려가라.
아니요.
어, 아빠가 사고가 나서 널 데려가라 하셨거든.
싫어요.
제 아빠는 지금 하고 일 년, 일 년 전에 이미 돌아가셨어요. 아,
그리고 제 아빠는 일 년 전에 돌아가셨어요.
그럼 난 엄마 친구도 되지. 아참, 아빠는 죽었지, 내 친구.
근데 엄마는 회사 가서 일하시고 계시는데요. 방금 엄마한테 전화했어요.
그래, 내가 엄마 친구인데 엄마가 너를 회사에 데려오라 하셔서.
남자요, 여자예요?
<laughs> 여자다.
여잔데 목소리가 왜 이리 거칠어요?
<laughs> 난 거칠은 여자다.
거칠은 여자는 싫어요. 문 안 열어줘요.
<laughs> 아, 이 녀석이 집을 다 부셔버릴까!
아니야, 도망가라! 다락방.
뿡! 디딘 디딘. 호!
몸통 박치기! 예! 아!
아, 너, 너! 그때 아침이 밝고 귀신은 재빨리 도망갔다. 안 돼!
떼떼. 저 바보 같은 귀신이 어디 있어?
그 다음에 학교에 가려고 했는데, 아, 문 열어라. 문을 열기 직전에 또 이런 소리가 들렸다.
응? 누구세요?
나 어제 그 사람인데.
사람 아니잖아요. 귀신이었어요.
아니다. 나 그때 너 놀래켜주려고 엄마 친구인데.
네, 문 열어줄게요, 띠.
아!
아, 하나도 안 무서워.
난 귀신이다. 난 진짜
아유,
속았다.
속았다.
널 지옥으로 데려가겠다.
나의 독채!
난 안 죽는다. 이미 죽었기 때문이지.
다락방으로 들어가자!
다락방문도 통과하기. 빠밤 빠밤. 아.
음, 안녕.
야, 어딜 도망가.
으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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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
잡았다. 어, 너 이놈 던져버려.
띵띵띵띵띵띵띵띵 야, 치고 띵 띠딩. 그때 엄마의 초, 엄마가 달려오는 발걸음이 들렸다. 어, 안 돼! 귀신은 감쪽같이 사라졌고.
안녕, 나 무슨 일이 있다니?
<laughs>
엄마 왔다, 너. 네, 이, 엄마가 왜
나 이거 숙제는 안 하고!
집이 날아가 버렸다고 한다.
<laughs> 이런, 사실은 그 귀신은 엄마였다고 한다.